당신의 운명을 기뻐하라. 진정 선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비밀. 육신과 혼과 정신. 육신은 감각들을 알고 혼은 욕망들을 알며 정신은 원리들을 안다. 감각을 통해서 인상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동물들에게도 가능하다. 욕망이라는 줄에 조종당해서 꼭두각시처럼 놀아나는 것은 들짐승들과 변태 성욕자들과 팔라리스나 네로 같은 폭군들에게도 가능하다. 단순히 생각을 안내자로 삼아서 자신의 의무라고 생각되는 것을 해나가는 것은 신들을 믿지 않는 자들과 조국을 배신하는 자들과 닫힌 문 안에서 무슨 짓이라도 하는 자들에게도 가능하다. 그렇다면 오직 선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운명에 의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것과 운명이 자기를 위해 빚어놓는 모든 것을 기뻐하고 환영하는 것, 자신의 마음속에 좌정하고 있는 신성을 더럽히지도 않고 밖에서 들어오는 무수한 인상들로 인한 혼잡한 상념들로 신성을 어지럽히지도 않는 것, 신에게 온전히 복종하여 참되지 않은 것은 말하지 않고 정의롭지 않은 일은 행하지 않음으로써 신성을 끝까지 편안하게 섬기는 것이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는 감각, 욕망, 그리고 원리를 통해 이해됩니다. 동물도 감각을 느끼고 들짐승이나 인간 중 일부는 본능적인 욕망에 따라 행동합니다. 심지어 우리 중 일부는 단순히 생각에 따라 의무를 수행하면서도 그것이 얼마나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지 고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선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상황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환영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신성을 소중히 여기며 외부의 혼란스러운 인상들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신에 대한 완전한 복종을 통해 거짓 없이 불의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참된 선함입니다. 이러한 자세를 통해 우리는 매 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며 우리의 삶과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신념에 따라 진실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